팔레트 트럭, 이 포크리프트라고도 불리는 요런 거 비슷비슷하게 생겼지만 종류가 많은 만큼 따지고 들면 작업장의 규모, 사용하려는 팔레트의 모양, 올릴 수 있는 높이, 들어 올려야 하는 무게에 필요한 힘에 따라 다 달라서 이게 가격이 싼 것도 아니고 대충 골랐다가는 후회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정리격으로 이 팔레트를 운반하는 포크리프트를 종류별로 설명도 해드리고 선택하는 방법과 차이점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제품들을 정말 순수하게 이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이 될 거기 때문에 웃음기 싹 빼고 한번 진지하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여러분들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운반 장비가 갖춰져 있는 쌍용 리프트라는 곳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이 포크리프트는 크게 핸드 팔레트 트럭, 스태커, 지게차 이렇게 나뉘는데, 우선 첫 번째로 이 핸드 팔레트 트럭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정말 많이 쓰이는 장비인데 이게 마트 같은 곳에만 가봐도 사용하는 걸 종종 볼 수가 있죠. 팔레트에 포크 바를 집어넣고 이 레버 핸들을 위아래로 펌프질 하듯이 이렇게 움직여서 들어 올린 다음에 운반을 시키는 장비입니다. 근데 이것도 잘 보면 여러 종류가 있는데 포크발과 몸체가 이 용접으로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서 간격 조절을 할 수가 없으니까 애초에 사용할 팔레트와 포크의 사이 폭을 확인하고 선택을 해야 되는 타입입니다. 이런 수동 팔레트 트럭이 보급형과 고급형 이런 식으로 나뉘기도 하는데 이 차이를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셔서 이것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철판 두께 차이인데요. 이 포크 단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거 실제로 측정을 해보면 이렇게 보급형보다 고급형이 더 두꺼운 재질의 철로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얇은 철로 만들어지는 보급형은 이 자재 자체가 덜 들어가니까 내구성이 고급형보다는 떨어지고 가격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차이는 꼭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는 정보고요. 이 핸드 팔레트 트럭도 수동과 또 충전식으로 나뉩니다. 충전식은 수동하고는 다르게 컨트롤러가 달려 있어서 손가락 조절만으로 팔레트를 들어 올릴 수도 있고 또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진짜 그냥 뭐 한 손으로 끌 수가 있죠. 수동이 30만원 정도 한다고 치면 자동은 130만원, 막 150만원 이런 식으로 하면서 100만원 이상 차이가 난다고는 하지만 이 자동이 스로틀 레버라서 속도도 쉽게 제어할 수가 있고 이게 힘이 여러분 그 수동이나 자동이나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죠. 이 수동에다가 같은 무게의 1톤짜리 추를 얹어서 이동시켜 보면 정말 안 움직입니다. <laughs> 제가 힘이 약한 편이 아닌데 온 힘을 다 써봐도 잘 안 움직여요. 그래서 중량이 무거운 제품을 이동시켜야 된다 그러면 피로도도 낮춰주고 사용할 때 훨씬 더 안전한 전동 팔레트 트럭을 사용하는 게 맞겠죠.
근데 이 전동 팔레트 트럭도 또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배터리와 충전기가 내장되어 있어서 우리 휴대폰 충전하듯이 방전되기 전에 충전시켜가면서 쓰는 방식이 있고요. 하나는 배터리만 탈부착해가면서 교체해가면서 사용하는 방식인데, 사용량이 많아서 충전시킬 시간이 부족하다면 이런 교체식 팔레트 트럭을 사용하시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핸드 팔레트 트럭은 단순 운반용이고 적재, 이 쌓는 작업은 안 되는 장비죠. 그래서 이럴 때는 stacker나 지게차를 사용합니다. 지게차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stacker는 좀 생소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stacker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방금 말씀드린 핸드 팔레트 트럭의 스택, 이 쌓는 기능을 추가시킨 겁니다. 어쨌든 지게차나 stacker나 둘 다 비슷한 기능을 하는 포크리프트인데 차이점은 이 두 가지로 구분을 지어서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핸들의 모양, 또 하나는 바퀴입니다. stacker는 뒤쪽에 손잡이가 핸드 팔레트 트럭하고 똑같이 생긴 방식이고요. 지게차는 일반 자동차처럼 된 핸들로 돌려가면서 바퀴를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바퀴도 보면 차이가 딱 나는데 stacker는 매끈한 바닥에서 이동하기 좋게 만들어져 있고요. 지게차는 좀 더 불규칙한 바닥, 그리고 운반거리가 좀 될 때도 사용하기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stacker와 지게차는 기본적으로 포크가 올라가는 높이, 들어 올릴 수 있는 중량, 힘 같은 게 내가 할 작업의 용도와 맞는지 당연히 먼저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 확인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stacker 먼저 알려드리자면 이것도 또 <laughs> 세 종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완전 수동, 이렇게 발로 막 밟거나 손으로 펌프질을 해서 포크를 올려줘야 되고, 또 이동하는 것까지 직접 내가 밀고 다녀야 되는 완전 수동인 stacker가 있고요. 두 번째는 포크를 들어 올리는 건 자동인데 이동하는 건 수동인 거. 세 번째는 포크도 자동으로 들어 올릴 수 있고 또 이동하는 것까지 완전 풀로 자동인 그런 stacker가 있습니다. 완전 수동으로 포크를 올리는 타입은 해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펌프질 하는 거에 비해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기 때문에 끝까지 올리는데 상당히 시간도 걸리고 힘도 듭니다. 그래서 많이 안 쓰고 가끔씩 쓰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수시로 써야 되는 분들은 semi-auto로 하시면 될 것 같고, 난 수시로 써야 되고 이동도 많이 하고 무게도 많이 나가는 걸 다룬다 하시는 분들은 완전 자동으로 된 stacker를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stacker와 지게차는 포크 부분이 용접으로 고정되어 있지 않아서 팔레트 구멍에 맞게 폭을 조절할 수 있지만 반드시 이 지지하는 발 부분에 대해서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것도 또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laughs> 타입이 너무 많죠. 그래도 다 끝나갑니다. 이렇게 디귿자로 발이 따로 나와 있어서 이 디귿자 폭 안에 들어가는 팔레트에는 다 사용할 수 있는 확장형 타입과 이런 식으로 이 포크와 지지발이 포개어지는 일반 타입이 있습니다. 이런 포개지는 타입은 들어 올릴 때는 분리가 되니까 아래쪽에 뚫려있는 전용 팔레트를 사용하셔야 된다는 게 특이점이지만, 조금만 응용해보면 일반 위아래가 막힌 팔레트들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확장형 타입은 전용 팔레트를 써야 한다는 그런 제약은 없지만 상하차하거나 할 때 혹은 적재할 때 이 디귿자 발 부분이 간섭을 일으킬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잘 확인하고 사용하셔야 하는 장비입니다. 지게차는 뒤쪽에 무게중심이 있어서 방금 말씀드린 부분을 따질 필요는 없지만 내 작업에 맞는 편의적인 부분이 가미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fork shift라고 해가지고 좌우로 이 포크 전체를 이동시킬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적재할 때 앞뒤로 여러 번 움직이지 않고도 바로 이 기능을 활용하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요새는 지게차 관리하는 것도 진짜 편해져서 배터리 방식이나 이런 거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죠. 저희 회사에서 쓰는 거 지게차가 한 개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연축 전지로 되어 있어서 증류수도 항상 관리를 해줘야 되고 충전할 때도 이따만한 충전기 설치된 데 가서 충전을 해야 되는데, 여기 쌍용 리프트 지게차 보면서 제가 좀 놀랐던 게 여기 나오는 지게차 배터리는 리튬이온이더라고요. 이건 배터리를 관리해 줄 필요도 없고 충전도 이렇게 220V에 꽂을 수 있는 코드가 나와 있어서 진짜 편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 외에도 포크바를 앞으로 뻗을 수 있는 걸 reach 기능이라고 하고요. 포크리프트로 이동할 때 물건이 앞으로 쏟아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몸쪽으로 앉듯이 기울이는 걸 틸팅 기능이라고 하는데, 이런 추가적인 기능 이름만 알아두셔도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됩니다. 지금 유통산업에서 혹은 제조 쪽에서도 이런 장비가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 포크리프트 시장은 계속 발전하는 중인데, 제대로 알아야 내가 할 작업에 딱 맞는 그런 장비를 선택할 수가 있어서 한번 알려드려 봤으니까 꼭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추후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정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보를 전해드리는 컨텐츠였던 만큼 요 상황극은 <laughs> 빼기로 했습니다. 이 상황극이 들어가면 본질이 흐려질 수도 있거든요. 맞는 것 같아 그게. 여보.
상황 못 짜서 그런 거면서 무슨 핑계는? 하루 종일 대기 타고 있었구만 그냥. 찍지도 않을 거면서 가라 그러지 그냥.